안녕하세요. 얼굴 디자이너 김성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쌍꺼풀 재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눈두덩이에 지방이 없는 경우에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즉, 눈을 떴는데 위에 피부가 충분히 쌍꺼풀을 덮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쌍꺼풀이 풀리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눈매 교정이라고 해서 눈을 더 크게 떠주면은 피부가 많이 접히기 때문에 해결을 가능할 수도 있지만 지방 이식을 같이 해줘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원장님과 직접 상의가 필요할 것 같아요. 눈 재수술은 여러 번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정확하게 10번이다, 11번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원장님과 직접 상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충분히 개선이 가능하세요. 6개월 정도 지나면 부기는 99% 이상은 빠져야 그게 정상적인 경우인데, 그 이후에도 부기가 남아있다면 이건 소세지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보통 쌍꺼풀을 크게 만들기를 희망하기 때문에 라인을 높게 잡는데, 중요한 점은 쌍꺼풀을 얼마나 높게 잡느냐가 쌍꺼풀을 크게 만드는 경우가 아니고, 쌍꺼풀은 내 눈에 맞게 적당하게 잡아주고 피부를 덮어주는 것으로 충분히 쌍꺼풀 높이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1년 뒤에도 남아있는 부기는 충분히 개선이 가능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의 경우에 절개법이 더 적합한 경우가 많아요. 피부가 좀 두껍고 지방이 좀 많이 있고 눈 뜨는 힘이 약하고 눈썹과 눈 사이 거리가 가깝고 피부 늘어짐이 많이 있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절개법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그래서 매몰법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매몰법을 했을 경우에는 풀릴 가능성도 높아지고, 그 다음에 피부 늘어짐으로 인해서 다시 속쌍꺼풀로 금방 덮이는 시기가 불과 1, 2년 안에 다시 도래하게 되고, 이런 이유 때문에 매몰법보다는 절개법이 더 유리한 경우가 많아요. 쌍꺼풀 높이를 기존보다 낮췄을 경우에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기존에 유착이 있던 쌍꺼풀 라인이 있고 그 아래쪽에 다시 라인을 만들다 보니까 이 위에 있는 흉터가 그대로 남아있다 보니 이런 부분은 어쩔 수 없이 발생을 하는데요. 이런 경우는 피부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없애는 건 불가능해요. 그리고 두 번째 발생하는 경우는 절개법으로 수술을 다시 하는 경우에 피부를 잘 맞닿게 꼬매주지 못하고 이 부분이 단차가 있게 꼬매준다거나 아니면 접히는 부분을 충분히 유착을 풀어주지 않아서 불규칙하게 접히는 경우에 울퉁불퉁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충분한 박리를 통해서 발생하지 않도록 충분히 예방을 할 수가 있어요.
눈의 재수술 시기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지만 눈매 교정 같이 과교정이 됐을 경우는 2주 안에 재교정을 해주는 게 바람직합니다. 사실 시간이 충분히 지나서 6개월 이후에 수술을 해도 재교정이 가능하지만 그때에는 유착이 충분히 진행됐기 때문에 박리의 범위가 넓어져요. 하지만 과교정이 됐을 경우에는 2주 안에 재수술을 하게 되면 박리의 범위가 이전 수술에 의해서 충분히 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한 조작만으로도 교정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이외의 경우는 대부분은 6개월 이후에 수술하시는 것이 적당하다고 보면 되세요. 수술 이후에 유착이 일어나는 과정 또는 상처가 낫는 과정에서 흉터 반응은 필연적으로 나타나는데 6개월쯤 지나면은 이런 흉터 반응이 더 이상 일어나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6개월 이후에 수술해 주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짝눈인 경우에는 원칙적으로는 양쪽 눈을 같이 수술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쪽 눈과 이쪽 눈의 수술 시기가 틀리게 되면은 수술 이후에 부기가 다 빠졌다고 하더라도 느낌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수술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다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본인의 개인적인 사정 또는 나는 이 부분에 재수술을 해봤더니 한쪽만 해도 잘 회복되는 것 같다, 이런 경험이 있는 경우에는 한쪽만 수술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원칙적으로는 같이 수술해 주시는 게 좋아요.